끊임없는 연구개발과 제품 관리를 통해 최고의 품질의 멸균 의료용 주사침을 생산하며 국내외 의료기기 분야를 선도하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회사는 비대칭에서 안면 연조직 시술 및 통증 치료에 사용되는 고품질의 폴리디옥사논 매선침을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십일 세기 메디칼 주식회사 대표이사 신미양입니다.
이천구 년도에 설립한 이십일 세기 메디컬은 자연적인 바이오 매선요법을 전 세계로 보급하고 보다 안전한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 모든 공정에 클린룸 설비를 구축하였습니다. 또한 소비자들이 제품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케이에프디에이, 지엠피, 아이에스오, 그리고 씨이, 안비사 등 국내외 다양한 인증서들을 획득하고 최적 상태의 봉합사를 제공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 메디컬의 주력 상품인 폴리디옥사논 봉합사 매선침은 의료시술에 많이 쓰이며 약실은 체내 조직에 삽입되어 사에서 육 개월 동안 천천히 가수분해 과정을 거치면서 완전히 분해됩니다. 흡수성 폴리디옥사논 매선침은 시술의 간편성과 가격 경쟁력, 시술 시 기능적 효과를 가지고 있는 제품군들로 세분화되어 있으며 고품질 및 고기능화 연구 개발을 지속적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 메디컬에서 연구 개발한 매선침은 원사 가공 기술을 통해 다양한 패턴의 원사를 제작하여 다양성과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가는 바늘 삼십오 게이지 무통 약물 주입기 연구 개발 등 현재까지 지속적으로 자체 연구 개발을 진행 중입니다. 정부 지원 사업으로는 의료용 주사침 포장 공정 개선 기술 개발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하였으며 현재 스마트 팩토리 신규 구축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십여 개국의 제품을 수출하며 해외 시장에서 맹활약을 펼치고 있는 이십일 세기 메디컬은 더 완벽하고 더 안전한 고품질 K 의료기기 산업의 선두주자가 될 것입니다.